처음으로 애나의 건물에 가. 애나는 건축가랑 헤지펀드 매니저 만난다고 정신이 없었지만 날 위해서 시간을 내줬어. 애나의 건물은 진짜 암스테르담에 있을 법한 건물이었어. 화려한 플레미시풍의 오 층짜리 건물. 모스크바 가면 다 이렇게 생겼어?
전혀.
거울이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서 애나에게 물었어. 긴장돼?
아니, 그래야 돼?
난 이럴 때 막 속이 울렁거리던데.
그럼 내가 비결 알려줄까?
<laughs> 투자할 비결? 어, 뭔데?
자, 첫 번째, 거울 앞에 서라.
응.
자주.
오케이, 체크.
두 번째, 모든 대화에는 승자와 패자가 있다.
지금은 누가 이기고 있는데?
세 번째, 그 어떤 것에도 놀라지 마라.
응.
기쁨, 절망 따위는 쓸데없는 감정이다.
자기한테는 그렇지.
네 번째, 세상은 속고 싶어 한다. 고로 그들이 원하는 걸 줘라.
진짜?
다섯 번째, 잃을 게 없는 사람과 싸우지 마라.
무서운데?
그리고 여섯 번째,
여섯 번째.
모든 방법이 실패하면 울어라.
그게 돼?
되던데?
오, 좋은데. 다 어디서 들었어?
여기저기서.
그럼 지금은 긴장 안 한 거지?
하든 말든 상관없어. 난 어차피 긴장해도 티 안 나.